반갑습니다. 태극권을 처음 시작하는 입문자를 위한 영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팔단금 제육 식 양수반족 고신요에 대해 공부해 보겠습니다. 먼저 준비 자세를 취하고 하나, 무릎을 펴면서 양손을 위로 올려줍니다. 둘, 손바닥이 마주보게끔 하여 가슴 높이까지 눌러줍니다. 셋, 손바닥이 위를 향하게끔 만들고 뒤쪽을 향해서 찔러줍니다. 넷, 양 옆구리부터 엉덩이, 허벅지 뒷부분, 종아리 부분, 발 뒤꿈치까지 돌아서 발등 위에 양손을 포개어줍니다. 하나, 놓고, 둘, 양손 마주보면서 누르고, 셋, 손바닥을 위로 향하게끔 하여 뒤를 찔러주고, 넷, 옆구리부터 발 뒤꿈치까지 마사지 하듯이 눌러줍니다. 하나, 일어나고, 둘, 양손 마주보며 눌러주고, 셋, 손바닥 위를 향하게끔 하여 뒤로 찔러주고, 넷, 옆구리부터 발 뒤쪽 부분까지를 마사지 하듯이 눌러줍니다. 발등 위에 양손을 가지런히 포개어줍니다. 하나, 일어서고, 둘, 양손 눌러줍니다. 셋, 돌려서 뒤를 찔러주고, 넷, 마사지 하듯이 뒷부분을 눌러서 내려옵니다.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마무리는 일어서서 손바닥 마주보고 천천히 눌러줍니다. 지금까지 팔단금 제육 식 양수반족 고신요에 대해 공부해봤습니다. 영상을 참조하여 충분히 연습하시기 바랍니다.